안녕하세요. 행복한여우의원의 이상민 원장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시술하고 있는 자가진피재생술 실제 시술 케이스를 중심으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52세 여자분이신데요. 이마에 이런 흉터가 보이시죠? 대상포진을 앓으셨습니다. 색깔로 봤을 때는 꽤 시간이 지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염증을 앓거나 타박을 입은 등의 흉터는요, 시간이 지날수록 조직이 아주 질겨집니다. 그리고 그 피부와 아래쪽에 있는 조직 사이에 유착도 생깁니다. 그런 경우에는 자가진피재생술 결과가 빨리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시술 횟수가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빨리 병원에 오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쪽은 시술 후 사진인데요. 5번 시술을 하고 나서 2달이 지난 사진입니다. 웬만한 자국들은 다 복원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자세히 보시면 이마 중앙부에 있던 이 큰 흉터들은 약간 덜 올라온 그런 모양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아마도 많이 손상이 됐고 또 질겨져 있기 때문에 5번의 시술로 조금 이런 아쉬움이 있는 그런 정도가 됐습니다. 왼쪽 45도에서 보시겠습니다. 대부분의 보이던 흉터들이 다행스럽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오른쪽에서 보시겠습니다. 이쪽에서도 대부분 좋아졌는데 아까 정면 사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씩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한 2달 정도 더 있다가 다시 한번 경과를 보시기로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냐면요, 자가진피재생술은 시술하고 나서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봤을 때 가스 넣고 그 다음에 콜라겐 재생을 위한 주사를 넣었던 그 효과가 완벽하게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좀 더 재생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제가 경과를 보고 추가 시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다시 하자고 의논이 된 상태입니다. 그 진피재생술 문의가 가장 많은 부위는 팔자주름이고요. 두 번째가 미간주름이고 세 번째가 이마주름입니다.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자가진피재생술은 될 때까지 열심히 시술을 하면 누구든지 다 좋아질 수가 있다. 그러니 주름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에게 문의 주시고요, 한번 시도를 해 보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이상 행복한여우의원의 이상민 원장이었습니다.